안녕하세요. 언리얼 엔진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Landscape가 아주 클 때, 아니면 또 material도 이런 나무 같은 게 아주 많을 때, 그 다음에 city, 이런 엄청난 city에서 그 빛 작용, 한마디로 빛의 그 작용은 어마어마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일반 소비자들은 RTX 카드가 없습니다. 대부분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게임을 출시할 때 반드시 light baking light를 합니다. 그래서 baking light는 뭐냐면 우리가 ray tracing을 이미 해버리는 거죠. 가상으로. 빛을 이미 계산을 해주는 거야. 빛을 이미 계산을 해주고 그 다음에 게임을 출시를 하는 거예요. 그렇게 했기 때문에 그렇게 한데, 그래서 이 빛을 반사되는 빛을 이미 계산을 해주고 출시를 하면 소비자들은 낮은 컴퓨터 스펙에서도 게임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것을 하려면 baking light를 해야 되는데 언리얼 엔진에서 그걸 하려면 하는데 맨날 그 고장나요. 예, crash. 그냥 crash 됩니다. 그래서 그 crash 안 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이 시스템 세팅으로 들어가세요. 그리고 메모리 부족이라는 나와요. 그래서 윈도우의 그 가상 메모리를 사용하셔야 합니다. 지금 윈도우의 기본으로 가상 메모리가 있으면 뭐 2.4메가, 어? 2.4메가, 그러니까 한 2기가 정도 쓰는 거야. 이거 턱도 없어요. 그래서 게임할 때는 뭐 64기가 램 막 이렇게 막 필요한데 우리가 그걸 살 돈 없잖아요. 64기가 램. 그럼 어떻게 되느냐? <laughs> 여기다가 가상, 여기 여러분의 SSD에다가 가상 램을 이빠이 쳐넣는 거야. 여기 끝자리 수 있죠. Maximum size. 여기에다가 막 한 200기가, 예, 200기가 정도 적어야지 이거 언리얼 엔진에서 이거 light 할 때 그 메모리가 없다고 그 하면서 그냥 나가지가 않아요. 1시간 정도 계속 그거 계산하고 있는데 나중에 딱 보니까 메모리가 없어요 하면서 그냥 지가 컴퓨터가 그냥 언리얼 엔진이 그냥 빡빡 쳐가지고 그냥 나간다니까. 그 얼마나 빡쳐, 1시간 동안. 그러니까 이것을 최대한 사이즈로 하면 괜찮아요. 예, 언리얼 엔진이 고장이 안 납니다. 예. 오케이. 여러분 가상 메모리를 사용하세요.